쇼바디 뭘 걔를 교과서 할까?
아, 쇼파리 교과서요?
어.
나한테 분명 약속하지 않았어요? 이제 자기 자랑 안 하기로? 오케이! 이제 조수석, 조수석! 아, 올라 타는 것 봐. 자, 형님들 시작하기 전에 다 함께 아도라! 우리 꿀벌 형이 3호를 가고 싶다고 이렇게 노래를 불렀잖아.
한 1년 됐지 3호 가자가 한지?
근데 내가 승인을 안 해줬단 말이야. 아직 3호 실력이 안 돼.
형님들, 매니저님들, 우리 유학산 영상에서 보면은 걔 누구지? 고라니. 3호 끼고 앞에가 무지하게 작살나게 털리는 영상들이 있어요.
고라니.
보면은 3호는 솔직히 끼려면 어느 정도 컨트롤, 차를 갖고 놀아야 되건데 그럴 실력이 안 되지.
그렇지. 아우, 3호 타이 어마어마하네. 아직까지는 안 돼서 우리가 1년 전부터 3호를 꽂아달라고 했는데 우리가 승인을 안 해줬단 말이에요.
안 되지. <laughs>
근데 이번에 우리 이제 재간둥이 형이 또 가지고 오면서, 송민이 형이 또 가지고 오면서 실질적으로 이제 리딩을 해야 되는 입장이란 말이야.
우리 송민이.
그래서 3호를 어제 또 밤에 전화가 왔어요. 나 진짜 제발 3호 껴주면 안 되냐. 그래서 내가 아, 형님 실력이면 아직 안 되겠는데 앞으로 리딩을 하신다니까 그럼 승인해드릴게요 하면서 땅땅땅 내가 도장을 찍어줬단 말이야. 이제 3호 올라가도 된다고.
그럼 이제 오프로드 어린이집 졸업하는 거야?
오프로드 이제 어린이집을 졸업을 하고 초등학교 들어가서 이제 3호를 껴서 이제 본인이 이제 직접적인 리딩을 한다고 하더라고.
초등학교 들어가는 거야? 어? 꿀벌의 3호의 여행기야?
그렇지. 꿀벌이 이제 3호를 꽂는데 또 이제 일반 그냥 3호는 또 안 낀다고 하더라고.
그냥 3호는 안 끼지.
그래가지고 내가 찾고 찾고 찾다가 한 이 정도 끼면은 형님이 이제 발컨이 안 돼도 차발로 밀어붙여서 올라갈 수 있겠다.
야, 근데 지금까지도 찻발 아니었어?
지금까지 거의 70%가 차발이긴 한데 30%의 실력이 이제 50%까지 늘어났으니까 3호를 꽂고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스타트 한번 해볼게요. 근데 또 일반 3호가 아니에요. 우리가 MT 타이어라고 하잖아요. 머드 트레인인데 한번 보세요. 꿀벌이 어떤 3호를 꽂는지. 자, 작업하러 갑시다. 고! 본격적인 3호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본격적 같은 소리는 하네.
아, 3호 진짜 우리가 승인해줘서 드디어 꽂는다. 자, 우리 2차돌군의 인터뷰를 한번 따보겠습니다. 저기 고스트 형이랑 같은 3호끼리 어떻게 생각하냐?
글쎄요.
형에게 있어서 오프로드란 무엇이에요?
소리 하지 마.
<laughs> 형에게 있어서 오프로드란 무엇이에요?
애들이. 오프로드 이제 생각 없어 진짜로.
그 무엇이냐고요, 그러면?
봉사활동이야.
봉사활동?
솔직히 봉사활동 맞잖아.
왜 봉사활동이에요?
아니 내가 지금 다 입문시켜주는 거냐 애들. 기초교육.
아, 형은 어느 정도의 그 레벨에 올라가 있어요?
나는 이제 거의 점 찍었지.
아, 오프로드의 정점을 찍으신 분이다?
그렇지 이제. 쇼바디 뭘 교과서를 할까?
아, 쇼파디 교과서요?
어.
나한테 분명 약속하지 않았어요? 이제 자기 자랑 안 하기로?
아, 자기 자랑하는 게 아니라 이건 그냥 솔직하게 감정을 드러내는 거예요.
아, 쇼파디의 교과서다, 형은.
교과서지 이제. 이렇게 이제 좀 저 되면 이제 여기서 참고서가 되는 거지.
아,
어.
오늘 그럼 동생들 데리고서 앞에서 맨 앞에서 리딩 한다는 거 맞죠?
아니 형은 드리프트나 치려고 그냥 여기.
아, 드리프트?
어.
아, 계곡에서 드리프트?
나 허브 하나만 잠그고 3륜을 탈 거예요 오늘.
3륜으로?
어.
역시 멋있는 남자.
3호 꼈는데 3륜을 타줘야지 뭐 쪽팔리게.
3호와 33과 하늘과 땅 차이거든요. 형이 그거를 극복할 수 있겠죠?
나는 하늘과 땅이 이렇게 먼 거리라고 생각 안 해.
아, 고만고만하다고 생각해요?
그거는 백지장 하나 차이야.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오늘 멋있는 모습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케이.
오늘은 3호 세팅을 처음으로 한 꿀벌과 33의 우리 재간둥이님께서 한판 붙으러 왔는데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무척 됩니다. 아, 아주 잘 가고 있습니다, 형님.
3호 처음 껴봤잖아. 아, 무서워서 졸로 가잖아. 원래 일로 와야 되는데.
아, 기정이 형이 3호를 한 번도 타본 적이 없구나.
나 모르는 거야, 길을.
얘 이거 못 말아 타이어.
아, 왜 못 말어.
체력이 못 말아.
맞지? 락발로 올라오는 거? <laughs> 형은 이제 여기서 옆으로 안 가고
형님 락발이 좋은데?
야, 이거 락발이 아니라 약발이야?
오른쪽으로 가실 거예요.
뭐라고요?
약발이라고.
형
자, 우리 재간둥이님. 그렇지, 밀어요, 형님.
천천히 오면 올라가죠, 여기는. 이거 밟아, 그냥. 뒤로 살짝 후진했다가 또 밟아.
거기서부터 밟아요. 좋아, 좋아, 좋아. <laughs>
그럼 꿀벌 잡는다고 갤로퍼 사왔잖아? <laughs> 형은 이쪽으로 태우세요.
앞에 좀 보자.
뭘 봐, 이거를.
뭘 봐, 여기를.
어떻게 생겼나 이거.
아, 긴장 안 한다면서요.
뭐 거기가
아, 보기 뭘 보는 거요?
이렇게 넘어가야 더 재밌을 것 같긴 한데?
내려올 때 이렇게 내려왔잖아요, 그때 형이.
그때 여기였냐?
예.
뭉치 타고 그냥 올라가야 되겠네.
일로 가야지, 일로 가면 형 견적 나와요.
아니, 요거 때문에 요거 못 넘을 것 같아, 이 차로. 넘는다고?
그때 그냥 넘어갔잖아요.
아, 그랬어? 난 기억이 잘 안 나, 여기.
하! 이만큼이나 높아. 충분해, 충분해. 아, 택도 없어. 높아요, 지금. 올라타요. 야, 형! 차 진짜 높아졌다. 가요! 와. <laughs> 차 진짜 높아졌다. 야, 형 위에 올라가서 좀 기다려요. 이 코스 탈 거예요? 여기 탈 거예요?
이쪽 탈 거야.
아, 오른쪽 거 탄다고?
아이. 기대하지 마라?
<laughs> 근데 진짜 사모들은 일로 올라가요.
털리는 각인데, 이거.
살살살 한번 도전해보고 안 되면 바로 뺄래?
밟아 제끼다 털릴 각인데.
도전해보고 안 되면 바로 빼기.
그대로 오세요.
갑니다. 도전.
형, 조수석이 아니고 운전석으로 끌어서 요 보도를 밟아야 된다고. 이게 아까부터 밟았어야 되는 건데.
오케이, 올라탄다. 오케이. 이제 조수석, 조수석.
아니야, 내려가면 안 돼. 조수석.
오케이, 좋다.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운전석으로 해야 돼, 운전석으로.
와, 앞타이어 무는 것 봐.
세게 밟으면 안 돼요.
절로 더 붙어야 돼, 절로. 꼴뚜기 형 쪽으로 더 붙어야 돼. 오케이, 좋다. 후진, 후진.
이러면 핸들 조수석으로 꺾으세요. 다시 뒤집어지고 형의 손으로 밀고 있어. 가요, 조금 더.
됐어요. 이제 올라오세요.
오케이, 좋다.
오, 빨리 가.
그렇지!
뒤로 가야 돼. 여기서 탄력 붙여서 올라와야 돼, 한 번에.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그렇지, 올라오세요. 아, 원이 형 이거 한 번에 올라온다고?
얘 어제 막 유튜브 인상 꽃피연 2시간 정독했잖아. 어? 대단하네요.
한 번에 올라왔어!
핸들 일자. 와.
힘들게 정리 먹어서 그래.
핸들 일자.
점수 매기고 욕 쳐놨어.
그대로 와. 자, 이제 핸들 운전석.
오늘 시끄럽게 했어.
여기를 박는다는 생각으로 올라와. 그대로 올라와.
핸들 만지지 말고 올라와.
뒤로 살짝만 바꿔. 운전석으로 돌려.
아니야.
운전석으로 돌려. 와. 와.
못 오잖아.
살짝 더 와봐.
네.
더 와봐.
못 오는 거지.
걸려. 뒤로 뒤로 바꿔 해. 좀 더. 좀 더.
저거 조수석들 좀 타야 돼서.
좀 더, 더. 여기서 태우면 얘가 죽어요. 자, 와봐. 이제 운전석으로 돌리면서 와. 좀 탄력 있어야 돼. 와.
좀 뒤에 가지고 카메라 앵글 가지고. 나는 알지? 이거 시스템은. 여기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너는 처음부터 잘못 들어왔어. 일자로 만들고 들어와야 돼.
너무 풀려서 스톱.
너 원이 형이 그렇게 한 번에 들어왔다고 네 차가 한 번에 될 거라고 생각하냐?
와봐.
<laughs>
조금 쳐. 부러졌다.
나갔다.
빼. 부러졌어.
이런 샤프트 부러진 거지.
후진으로 빼.
아유, 왜 나이스 때 부러지는 거야 또.
후진으로 내려가야 돼, 너.
어제도 안 내려가. 대우통 걸렸어.
이런 옌병.
잘 온다.
4, 5는 무조건 붙네. 시장 오니까.
어?
시장 오니까 4, 5를 바로
와, 올라 타는 것 봐. 와, 그냥 간. 아, 그렇지. 어, 오네. 야, 3호니까 너무 잘 간다. 형 오늘 세차 좀 하시고 오신 건가요? 영상골 밖에?
운전을 잘하는 거야. 몇 번 얘기해.
아, 그래요?
아니, 나도 했다가 또 이발 틀리는 거 그냥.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보지.
안 돼, 볼트 걸렸어. 됐어. 풀렸어요. 뒤로 갈 때, 이제 앞으로 갈 때. 조수석으로 때려박아요, 조수석으로.
남자 힘이요?
근데 뭐야? 형 3초 전이야, 3초. 3분 요리, 짧은 맛.
오케이. 어우, 좋다.
조수석으로 보면서,
오케이, 좋아, 형님. 핸들 일자, 핸들 일자, 후진하고 핸들 일자, 후진.
읽자.
조수석으로 조금만 붙여요, 조수석으로.
아니, 얘가 뭐 이상한 데서 막 진짜 막. 그냥 딱 가. 가.
앞으로 다니까. 예. 오케이, 됐다. 좋다. 오케이, 밟고 올라가세요. 털릴 거 없어. 형은 털릴 거 없어. 밟고, 밟고. 털릴 거 없어. 오케이. 아니, 그냥 날라도 되긴 돼요. 형 거는 터질 게 없으니까. 오케이.
와, 그대로 와.
그대로 일자. 아, 앞에 범퍼 안 닿아요, 안 닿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더 일자, 핸들 일자, 핸들 일자, 핸들 조수석으로. 아, 운전석으로, 핸들 운전석으로. 오케이, 올라가세요. 올라, 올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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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올라간다, 간다, 간다. 스톱, 스톱. 여기서 이제 올라가서 사진 찍고 내릴 거예요, 형님.
오케이, 좋다, 좋다, 좋다.
좋았어, 좋았어. 뒤에 70cm 여유 있어. 좀 더 가, 좀 더 가, 좀 더 가, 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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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가도 돼, 더 가도 돼. 스톱, 이제 운전석. 아, 조수석 이빠이. 오케이, 나가세요. 아, 좋다. 우리 원희 형 오늘 깔끔하게 탔다. 오케이. 오케이, 좋다. 예, 그냥 가세요. 천천히 가세요. 조수석으로 좀 더, 조수석으로 좀 더. 오케이, 핸들 일자 이제. 예, 그대로 내려가면 돼. 브레이크 잡으면서. 운전석으로 이제, 운전석으로. 안 넘어가요. 차 안 넘어가. 절대 안 넘어가. 예, 오케이. 거기서 기다리세요. 자, 우리 꿀벌님 33에서 이제 35로 넘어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제 멋있는 직벽 코스도 타서 제가 이제 고동골을 들어갈 수 있는 그 자격증을 발급하겠습니다. 이제 당신은
그 자격증을 뭔 자격으로 발급하는 거요?
제가 기준으로 평가합니다. 형, 지금까지 형의 깜냥은 고동골이 되지 않았어. 이제 다음 영상은 어디서 뵙는다고요?
고정골?
다음 게 그러면 아도라!
우리의 길은 끝나지 않았다.